뭔가 하긴 한 것 같아요.
음.
조심해야 될 거는 은근히 사람 무시해요. 은근히. 은근히 사람 무시한다. 조금 구설이 항상 따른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분이 올해 마흔둘인데 사실은 운기가 작년부터 꺾여요. 술도 문제고 어떻게 보면 좀 남자도 문제고 어, 술로 인해서 좀 주변한테 미움을 사거나. 뭐, 뭐 또 찍으실라나 뭘 해주실라나 <laughs> 뭐가 그렇게 찍고 싶으셔서 어, 뭐가 뭐가 궁금하셔서 그 부담돼.
아,
자꾸 뭔가 알려줘야지 우리가 부담을 안 갖죠. 얘기를 해주셔야지. 아니 뭐 찍으려 그래요? <laughs> 뭐 뭐 뭐 뭐 보실라고 뭐, 뭐가 궁금하셔서?
아니 선생님 그 오늘 바쁘신데 제가 선생님한테 좀 오늘 부탁드릴 게 있어가지고 제가 선생님 또 이제 점사 잘 보시니까 <laughs> 제가 사주 하나 드릴 거니까 그거 좀 풀어달라고.
네. 아이고 그럼요. <laughs> 네.
<laughs> 사주를 좀.
왜요? 뭐 큰 뭐 걸려 있어요? 왜?
아니 제 건 아닙니다. 일단 제 건 아니고요. 일단 풀어주시면 돼요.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냥 드릴 테니까.
어, 뭐, 뭐, 일단 주세요.
자, 예.
사주. 어.
남년지 알려줘야 되나요?
남년제는 알려주시는 게 좋죠.
아, 그래요?
남녀 알려줘야지.
이,
<laughs> 그 정도는 알려줘야죠.
이분은 여자분이십니다.
아, 여자분이요? 어. 어, 우리가 아무튼 근데 이름만, 이름만 안 알려줘요?
아, 이름을 알려주면 다 그게 뭡니까 그게?
어. <laughs> 아니, 알겠어요. 그, 그러면 요것만 보고 얘기하라고요?
예.
어. 을축생. 어, 을축생. 아, 아니, 근데 이 사람 아는 분이에요? 네?
근데 그렇죠. 뭐 개인, 개인적으로는 저는 안다고 생각하죠.
어, 주변인이요? 아닌가? 주변인 아니요? 아니, 왜냐면 너무 운기가 안 좋아서, 안 좋으면 주변 사람까지 같이 끌고 들어가거든.
왜, 왜요?
그래서 걱정돼서 얘기하는 거야. 걱정돼서. 요 사주가 보통 사주가 아니라 이, 이렇게 풍파가 많은 사주는 우리 같은 기운이 많이 있는 사주예요. 그렇다고 막 신, 이거는 아니, 아니지만 많이 빌고 살든지 우리 쪽에 의탁하고 살아야 돼요. 이런데 그러니까 요 사주는 명을 사야 돼요. 명도 많이 사야 되고 조금 넘기려고 사실은 이런 사람이 구슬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구슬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럴 정도로 심각한데 누구길래요? 응?
아니, 요 사주를 보면 어, 어릴 때 고생 좀 많이 했을 거고 나이가 그렇게 많진 않은데 어, 한 번은 크게 떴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홀로 우뚝 서는 형국이라 음, 자수성가를 했을 거고, 근데 지금 너무 안 좋거든 지금요.
음,
왜냐면 이 사주가 우리 같은 기운이 너무 많아서 어, 굿도 몇 번 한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이제 굿을 했나, 종교적으로 의탁하고 살아야 돼. 그런 사람이고, 어, 피디님하고 약간 동종업계 사람일 수 있어요. 응?
음,
이 사람 너무 안 좋은데 이 사람 왜 물어봐요? 어?
좀 궁금해서.
음, 이게 참 말하기가 곤란하네. 근데 나오는 대로 말을 해야죠. 어. 우리는 또 입 막으면 안 되니까 어른들한테. 아유. 아이고. 아니, 한숨밖에 안 나오네.
음,
다 벌어갖고 남 퍼주고 돈도 많이 까먹는 사주고, 근데 일은 피디님하고 같은 일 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술 냄새가 나요? 어? 술 냄새가 나? 어? 아주 술이라면 온갖 술을 다 그냥 저기 하는가 봐. 어? 그냥 막, 막 이게 막 소주 먹는 게 아니라 온갖 술을 막 갖다가 막 이렇게 저렇게 섞어 먹고 막 자꾸 그 뭐야, 바도 아닌 것이 모르겠어요. 자꾸 그렇게 보여요. 어, 그렇게 보이고, 아이고, 올해 수전이 안 좋네 되게.
음,
어? 한번 좀 곤두박질 치는 운도 들어와요. 좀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밑바닥으로 갔다가 또 서른 초반에 또 살아 올라오는 운기도 있습니다. 중간에 좀 굴곡이 있어요. 마흔두 살인데 굴곡이 크게 세 번이, 세 번이 좀 이제 하강하는 운이 있어요. 뭐 그런 운이 좀 있었다라고 말이 나와요. 그리고 요분 자체로 보면 어 몰라, 이것저것 다 한대. 이것저것 다 한대요. 뭐 이것도 했다가 저것도 했다가 모든 걸 그냥 할 줄 아는 게 많대요. 할 줄 아는 게 많대. 어 그러는데 좀 요 사주를 보면 어 남의 시선을 좀 받고 살아야 돼요. 남의 어떤 그 뭐야 사랑을 먹고 살아야 된다. 어, 시선을 받고 살아야 된다. 좀 이제 그래서 오지랖이 넓어요.
오지랖이 넓고, 그리고 요 분이 또 이제 자꾸 안 좋은 게 좀 중간중간에 들어요. 사실은 이 운기가 안 좋은 게 치면서 사실은 좀, 좀 명주를 깎아먹는 운기가 같이 들어와서 살아나기가 좀 힘들었을 거다. 악바리로 버텼을 거다. 이런 말이 나와요. 그리고 어, 조심해야 될 거는 은근히 사람 무시해요. 은근히. 은근히 사람 무시한다. 지금쯤 나이면 이 요 분이 지금 마흔둘인데, 아, 삼, 사 년 전, 아니, 오 년 전. 그러니까 마흔둘인데 오 년 전이면 참 칠이라는 숫자가 좀 그런가 봐. 어, 마흔이고 마흔여덟에 요때, 아, 아니, 서른, 서른이고 서른여덟에 요때 상승 기운을 타요. 그래서 아홉 수도 잘 넘어갔을 거고, 근데 뭐 조금 구설이 항상 따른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분이 올해 마흔둘인데 사실은 운기가 작년부터 꺾여요. 언제냐? 작년 말, 양력 십일월 요때부터 운이 좀 꺾인다 이 소리예요. 그때부터 행동 잘 하셨어야 돼요. 그때부터 소리가 많이 퍼져 나왔을 거예요. 근데 모르겠어요. 뭔가 다독였는지 어쨌는지 몰라도 소리가 나왔던 게 좀 들어갔을 거예요. 예? 근데 오늘 이제 보면은 몇 달 전이죠. 지금은 양력으로 십이월 달인데, 어, 아무튼 양력으로 칠월, 팔월 요때부터 구설도 올라와요. 어, 구설 올라와요. 어, 그래서 터지는 온기가 한, 한두 달, 음력으로 시월, 터지는 온기가 어, 양력으로 기준하면 시월 말이나 십일월에, 어, 시월 말이나 십일월에 좀, 어, 구설이 크게 터져요. 그게 크게 터지면서 내가 뭔가 일을 다 놓을 정도로 구설이 좀 크게 터지는 그런 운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또 이 주변에 죽음, 죽음이 좀 있었다라고 나와요. 주변에 뭐 가족이 됐든 지인이 됐든 조금 음, 만 하나 요때 되면서부터 좀 이제 집안의 상문 기운, 그리고 주변인들이 약간 상 가시거나 뭐 부의 이런 거를 좀 많이 당하고 오는 형국이다. 그래서 좀 안 좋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지금은, 지금 한 사 년간은 조심해야 돼요. 지금부터. 아니, 요분 누군데요? 어, 말을 해줘야지. 뭐 정확하게 뭐 말을 해주든지 뭔가 이제 하든지, 어, 설명을 해주든지 하지. 분이 누구예요? 아는 분이에요? 누구예요? 누구?
사실 이분이 그 연예인 박나래 씨입니다.
네. 아, 연예인, 아, 그, 저기 나오시는.
아, 요즘, 요즘 많이 두드려 맞고 있죠? 응?
네, 좀 지금 상황이
아, 상황이 그렇지. 아이고. 근데 방송에서는 잘 나오게 보이더만 실제가 좀 그런가 왜 그래? 아이고. 그래도 사람은 열심히 살았는데 참 매사에 막 겸, 겸손하고 매사에 조심하기가 참 어려운, 어려운 게 참 그래요. 사람 운이라는 게. 뭐 참 그래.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서 누가 내 부모 욕을 하면 그거 못 참지. 뭐 그런 것처럼 순간에 욱해서 하는 거예요. 세상은 진짜 그런 더러운 것도 참아야 되는데 그걸 못 참거나 조금 내가 컸다고 좀 그랬나? 참 열심히 살았는데 안타깝네요. 응? 음,
좋아요.
음, 네.
선생님, 이분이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가 얼마 남진 않았는데 좀 뭐 지금 이, 이 벌어진 사태가 좀 잘 해결될까요?
예. 사실은 이제 참 많이 넘기기 어렵죠. 어, 왜냐면 사주가 뭐 높은 사주라서 굴곡이 많다 하지만 그걸 잘 이겨내고 오면 자수성가하고 높이 되고 귀의 될 수 있는 사주예요. 사주도 내 하기 나름이요. 내 하기 나름이라 그 굴곡을 다 해결하고 이겨내면 내가 그만큼 능력이 올라가는 사주란 말이에요. 근데 워낙 이제 이분이 술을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술도 문제고 어떻게 보면 좀 남자도 문제고 어, 술로 인해서 좀 주변한테 미움을 사거나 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이제 말들이 나오는 게 뭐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가 있잖아요. 특히 구설 때문에 구설 한 가지로 어 이렇게 주저앉을 판이요. 말로 벌어 먹은 사람이, 뭐 벌어먹는 사람이 말을 조심해야 되는데 순간순간 뭔가 해야 되니까 막 아무니나 말이나 막 쏟아내고 말실수가 많아요. 그래서 본심이 아니게 상처를 주거나 오해를 사거나 그래서 그게 엮이고 엮이고 엮인 형국이요.
음,
진짜 요것 때문에 진짜 모르겠어요. 이게 범죄까지는 아니더라도 법적 문제까지 번질 수도 있어요. 근데 잘하면 넘어갈 수 있어요. 잘하면.
음,
어.
좋아요. 선생님, 그러면 지금 이 사주 같은 경우는 구설이 터지기 전에 이제 아까 굿도 얘기했는데 굿을 하면 뭐 이런 걸 좀 막아갈 수 있나요?
음. 네. 막을 수 있죠. 왜냐면 순간의 실수로 나오는 말들이 나도 모르게 말은 나오는 말들이잖아요. 그리고 신기운이 있는 사람들은 나쁜 기운을 타요.
잘 타. 그러면 나도 모르게 나쁜 속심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서 그런 일이 서, 생기는 건데 그거를 좀 걷어주고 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지.
음,
그리고 제가 볼 때는요, 뭐, 뭐 풍문으로 들어서 그런지 말, 몰라도 그래도 다니는 데가 원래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근데 통제하기 힘들어요, 이런 신도들은.
음,
만약에 막 신도로 온다. 참 골치 아파요.
음,
진짜 많이 잡아줘야 돼요. 선생님 고생하셨을 거예요, 아마 하셨어도. 그래서 아무리 굿을 해도 본인이 조심을 안 하면 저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굿을 해도 넘어갈 수 있어. 그러면 작게 하고 넘어가. 내가 볼 때는, 내가 볼 때는 원래 날아가야 되는데 넘어가는 걸로 보이는 게 있는 게 뭔가 하긴 한 것 같아요. 큰 게 터지고 짧게 터져서 가는 것 같거든.
음.
어, 그렇게 보여.
어, 선생님 그러면은 방금 얘기한 것처럼 뭐 잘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이분이 그러면 해결을 잘 하고 연예계 복귀라든가 뭐 어떻게 잘 넘어갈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 해 바뀔 때 잘 넘어가야 되나? 잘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조금 방송을 좀 쉴 것 같기도 해요.
음,
제가 보니까.
음,
어, 길게는 아니고 원래 아까 말했듯이, 아까 말했듯이 길게 쉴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근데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고 딱 이름을 넣고 보니 음, 내년은 좀 조용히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중간에 한번 나올 시도 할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이, 참 열심히 살았는데 참 이렇게 돼서 안타깝고 좀 잘 될수록 좀 밑에 사람한테 잘해야 돼요. 정말, 어, 정말 잘해야 돼요. 고생한 건 누구도 인정하잖아요. 인정하잖아요. 근데 이제 좀 너무 이제 밑에 사람들한테까지 그게 덕을 못 베풀었는가 보죠. 그래서 이렇게 터졌는가 보지. 어, 하여튼 넘어가긴 넘어갈 것 같아요. 잘 조용, 이제 어떻게 소리가 크게 컸다가 사운드가 줄어드는 것 좀 보여.
음.
보이니까요. 잘 넘어갈 것 같아요. 그, 어, 우리 그 우리 뭐라 불러야 되나? 우리 박나래 배우님, 배우라고 해야 돼? <laughs> 개그맨이라고 해야 돼? 뭘 여러 가지 하니까 뭐라고 해야 돼? 연예인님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뭐 그냥 박나래 씨도 되죠.
<laughs> 아, 박, 박나래 씨, 제가 한참 어린데 <laughs> 얘기하기가 참 그래요. 어, 우리 박나래 씨 보시면 아, 열심히 살았어요. 근데 조금만 더 이제 덕을 베풀었으면 이렇게까지 안 만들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당장 막 활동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만 자숙하는 기간 가지다가 천천히 나오세요. 제가 볼 때는 계속 쉴 것 같지 않아요. 원래 운기로는 뭐 한 삼, 사 년간이 계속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중간중간에 살아난단 말이에요. 굴곡이 있어 보면 안 좋았다가 올라가는 게 있고 올라갔다 내려오는 게 있, 있기 때문에 지금 안 좋잖아요. 중간에 튀어오를 게 분명히 있으니까, 있으니까 좀 화이팅 하시고 아유, 잘 넘기시기를 바래요. 음, 여기까지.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갑자기 제가 찾아와가지고 <laughs> 이렇게 어려운 질문을 드렸는데
음. <laughs> 저한테 왜 그러세요?
잘 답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콘텐츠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응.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응.